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저는 폴라리스오피스를 보실 겁니다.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지금 19%로 상승세, 좋은 상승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좋은 상승세 보여줄 수 있을까요? 그렇죠. 의미 있는 추세선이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제가 소통방에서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요. 바로 폴라리스 오피스에 어떠한 호재가 나왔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거든요. 8시 44분에 여러분들께 이 기사를 말씀드리면서 폴라리스오피스 14% 수익 구간인데 이런 호재가 나온다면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여기에다가 우리 HB테크놀로지 이란 종목도 같이 잡고 있는데 이 종목도 지금 오늘 양봉 나오면서 좋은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딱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폴라리스오피스 가지고 계신 분들 어떠한 호재로 올라가는 이유 꼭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이 호재와 함께 어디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데 라고 하는 것들을 오늘 제가 짚어드릴 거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꼭 지켜보시면서 여러분들 걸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주주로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제일 중요한 건 맞아요. 저는 이렇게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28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는데요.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사실과 팩트체크를 전달해드릴 의무와 여러분들 계좌를 지켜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 책임감을 가지고 뭐 영상도 만들어 드리지만 이렇게 소통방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가 제 계좌다 라고 하는 이 사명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좀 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잡아가고 있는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 우리 HB테크놀로지, 폴라리스오피스 당연히 네, 실시간 소통과 실시간 대화도 도와드리지만 어떤 종목들을 잡아가야 여러분들이 수익 구간 나올 수 있는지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 중에도 제가 오늘 오전 9시 9분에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10,560원에서 비올이라는 종목을 1차 매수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자, 비올 정확하게 10,560원 맞으시죠? 자, 비올 잡자마자 3%까지 급등하면서 여러분들께 현재 이 비올뿐만 아니라 한국화장품, 슈프리마, 바디텍메드 화장품 관련주들이 대거 급등하고 있습니다. 수급 들어오고 있으니까 잘 따라와 주세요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우리 여러분들도 계좌를 지켜보세요. 계좌를 보셨다가 여러분들도 테마의 수급을 잘 이용해서 지금 수익 구간을 극대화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바라보셔야 됩니다. 냉정하게요. 자, 우리 애플 관련주 두 개 있지만 여기도 뭐예요? 반도체 유리기판과 삼성 관련주고요. 폴라리스 오피스는 엄연히 정통 AI 관련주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 석유 관련주, 그 다음에 바이오 관련주 하나 있어야겠고요. 전기, 전력, 화장품, 그리고 뭐다 여러분들?
해상 운송 운임 관련주도 하나 갖고 있어야 돼요. 왜? 이렇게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호재가 나오고 있기 때문이죠. 자, 우리나라 수급은요, 다 테마로 움직입니다. 이 테마를 모르신다면요, 여러분들 수익 구간 쌓아가기 힘듭니다. 그런데 한 종목만 딱 가지고 여러분들 전전긍긍하고 계신 분들 계십니다. 자, 그런 분들일수록 더 중요한 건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실시간 대응과 함께 다른 종목들도 매수하면서 저의 기준점 잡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오랫동안 살아남는 방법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 저의 소통방 어떻게 매수 매도 타점 잡는지, 어떤 종목을 잡는지 이런 것들 제가 잡아드리는 소통방 운영하고 있는데요. 지금 소통방 영상 보신 여러분들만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들어오실 수 있을까요? 여기 제 번호가 있죠. 영상에서만 말씀드리고 있는 제 번호가 있어요. 010-6796-3392 저한테 네, 폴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계좌 차곡차곡 쌓아나가시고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저의 기준점 배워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기준점 가져가시면서 여러분들도 오랫동안 살아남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의 외국인들이 지금 뭐라고 했었어요? 여기서 개인분들이 많이 매수를 해준 이 음봉이 있습니다. 이때도 300억이 터졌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 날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우리 큰 음봉이 나왔는데 윗꼬리가 쭉 달리면서 다시 한번 주저앉는 모습을 보여줄 때 개인들이 매수를 해줬어요. 그러면 단기적으로 누가 치고 올려줬을까요? 그렇죠. 생각을 바꾸셔야 됩니다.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이 자리에서 치고 빵 하고 올려줬단 말이에요. 그때 개인들의 물량이 받아주면서 보다 그렇죠. 여기까지의 물량을 해소해줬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일단 이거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거 다음에 여러분들 제가 N자 파동으로 다시 한번 여기를 눌린 구간도 발생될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를 누가 6월 28일 금요일날 90억, 약 100억을 터뜨리면서 누가? 외국인들이 여기 윗꼬리봉을 먹어주는 테스트가 들어갔어요. 자, 여러분들 이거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 폭을 올라가 줄 때 두 번이나 여러분들 한번 물량을 해소해줬다. 자, 물량을 해소해줬다. 여기 물리신 분들의 물량을 해소해줬는데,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여기에서 매도 물량을 테스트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시 한번 매도 물량이 많이 출현되면 어떻게 된다? 다시 윗꼬리가 달려요. 그런데 자, 외국인들이 아주 조금만 샀는데도 다시 한번 양봉으로 끝났다라는 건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제 채널에 가보시면요, 5730분에게 폴라리스오피스 우리 토요일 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놀라운 상승재료 이것으로 제가 크게 상승 한번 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뭐라고요? 양봉 나오는 이유를 또 설명해 드렸습니다. 첫 번째, 7,500원과 7,000원 사이를 정확하게 지지한 흔적이 나왔고 7,500원 돌파할 때 강한 거래량과 함께 뭐다? 추세선을 돌파하겠다라고 하는 한번 윗꼬리봉이 나왔고 그 물량이 터져 나왔음에도 주저앉은 음봉을 누가? 외국인들 다시 한번 받아줬기 때문에 오늘 7,500원 넘어준다면 다시 한번 21선 테스트하러 올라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언제? 여러분들 보세요. 자, 보세요. 제가 애플이 또 새로운 도전을 했습니다. 애플 관련주도 쉽게 죽을 수가 없습니다. 자, 대장주를 잡고 있는 게 중요한데 우리 추가 상승세 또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오전 9시 56분에 여러분들께 현재 10% 정도 수익 구간 잡아가고 있겠죠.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추세선을 상방 돌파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추세선 맞아요. 이때부터 2024년도 1월달, 2024년 딱 들어오자마자 고점을 만들어줬습니다. 그 두 번째 고점을 만들었는데 추세가 생성이 됐는데 강한 거래량을 통해서 한번 뚫어주고 안착하는 시그널이 또 나왔어요. 엄청나게 지지와 저항이 나왔었는데 여기를 뚫고 내려가고 다시 한번 뚫고 올라간다 라고 하는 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거 하나만 기억하셔도 된다. 모든 주가는요, 지지라인과 뭐 추세선, 의미 있는 라인이 있어요. 이 라인을요, 여러분들 다 정확하게 지지하고 올라가는 주가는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죠. 둘 중 하나입니다. 어떤 거? 아예 지지하지 못하고 닿지 못하고 올라가거나 아니면 뚫고 다시 한번 돌파하는 흔적이 나오거나. 그러면 이 두 번째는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물량 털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는 뭐다? 매수세가 과대 매수세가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둘 다 상승 시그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히려 지지라인 정확하게 지지하고 올라가는 건 뭐다 여러분들? 맞아요. 누군가의 계략, 여기에 물린 사람들의 큰 손들이 여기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이 자리에서 맞아요. 대거 담아주는 모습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모습 절대 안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반대로 이 물량을 털어주고 올라갈 때 이때 여러분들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들어와주는 수급들은 의미 있는 수급 라인이고, 보시게 되면 6월 14일이면 언제예요? 정확하게 이 윗꼬리봉 다음 날, 자, 이때부터 들어온 외국인들이 지금 어때요? 자기네들 평단가 조절하는 게 7,500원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소폭적으로 소폭으로 매수만 해도 이렇게 양봉이 나온다는 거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거기다가 추세선을 다시 한번 돌파하는 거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다? 내려간 폭의 3분의 1 지점까지 올라갈 수 있더라. 어디까지? 8,200원까지 올라가 줄 수 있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지금 이 양봉 거래량 실렸어요? 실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추세선을 한번 연결을 시켜보겠습니다. 쭉 연장시켜보면 잘 보세요. 자, 어떻게 되겠어요? 다음날 우리 내일이죠. 내일 어떻게 되겠어요? 음봉이 소폭 나오면서 이렇게 밑꼬리가 달릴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 7,500원보다 높은 7,600원까지의 밑꼬리가 달릴 때 여러분들 다시 한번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 여러분들의 매수 타점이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맞아요. 제가 주봉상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2022년 11월 달부터 단 한 번도 꾸준치 못하는 추세선이 있는데 이 추세선을 다시 한번 딛고 올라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전고점까지도 바라볼 수 있고 최소 8,200원까지 올라가 주는 게 수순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중요한 건 이 자리가 여러분 매수 타점이었는데 이 자리에서 매수 타점 못 잡으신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 추세 돌파 자리에서 눌림 자리에서 여러분 따라 들어갈 수 있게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자산운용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떤 거? 맞아요. 7,500원과 7,000원 사이에 다시 한번 주저앉았을 때 7,000원 선을 돌파, 하락 돌파하면 과감하게 손절하시면 됩니다. 정말 많은 유튜버들 있죠. 그런 분들이 손절 라인은 알려주지도 않고 여러분들 무작정 매수하라고 말씀드린 사람들 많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계좌를 잡아가는 투자자산 운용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드릴 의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여러분들 7,000원 선 넘어가면요, 손절하세요. 대신 손절하시되 그냥 주식을 포기하는 게 아니라 다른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 쌓아가시면 됩니다. 어디서요? 소통방에서요. 너무나 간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면서 아직도 이런 내용 모르겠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에 어떤 종목, 어떤 기사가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에 강한 거래량 동반하면서 이렇게 상승세 종목들, 상승세 좋은 재료가 나오는지 실시간 대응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저와 같이 이렇게 비올이란 종목도 정확하게 저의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하루에도 수익 조금 조금씩이라도 차곡차곡, 그리고 대량적으로도 굵직굵직하게 수익 구간 쌓아가는 그런 기준점 만들고 여러분들 저의 타점 배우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지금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주주 여러분들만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들어오실 수 있을까요? 여기 제 번호가 있죠. 맞아요. 010-6796-3392 폴라리스 오피스의 앞글자, 네, 폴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의 기준점 배워가시면서, 저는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저는 여러분들 오랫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웃으면서 계좌를 좀 관리하면서 제일 중요한 오랫동안 살아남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살아남는 게 우리 주식시장에서 가장 강한 겁니다. 이 부분 꼭 명심하시면서 살아남으려면요, 우리 여러분들 꼭 기준점 가지고 대응하셔야 됩니다. 이 기준점 배워가실 분들, 그런 분들, 노력하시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만 들어오셔서 저의 목표도 꼭 이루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7월달 히든 종목도 준비해 드렸습니다. 7월달 히든 종목도 정말 중요해요. 어떤 종목이기 때문에 15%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1분만 집중하셔서 여러분들 이 종목까지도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7, 8월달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제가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4월달 히든 종목이었던 LS 에코에너지 100% 정도의 수익권 나왔고요. 5월달 히든 종목 폴라리스오피스 53% 정도의 수익권 나왔습니다. 자, 히든 종목 6월달 GS 글로벌 25% 정도 수익권 나오면서 3개월 동안 여러분들 180% 정도 수익권 챙겼는데요.
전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 있죠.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저의 매수 매도 내역들을 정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1차, 2차, 3차 매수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 비중 꽉꽉 채워서 100% 정도 수익권 잡았고요. 자, 5월달 히든 종목에도 폴라리스 오피스도 정확하게 매수하자마자 7일 만에 상승 보여주면서 2차 매도를 통해서 수익권 꽉꽉 챙겨 나갔습니다. 자, 6월달 히든 종목 GS 글로벌 여러분들 매수하자마자 급등 나오면서 여러분들 3일 만에, 이틀 만에 25% 정도 수익권 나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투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저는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왔는데요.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로서 이렇게 투명하게 방송 그리고 실시간 소통과 함께 이렇게 히든 종목 말씀드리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 우리 이제 앞으로 잡아가야 될 7월달 히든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원화 가치 하락 속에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3개년 연속 매출 상승으로 든든한 상승, 재무적인 안정성 확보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거기다가 유통비율 50%로 큰 손이 충분히 드리블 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거기다가 저점 매집봉 다수 출현하면서 기관과 외국인 쌍끌이 매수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최근에 이슈를 가장 많이 받고 있는 AI 반도체 사업과 신재생 에너지를 교집합하고 있는 종목. 그렇기 때문에 절대 매수를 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종목인데요. 바로 어떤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큰 손이 작정하고 매집봉을 들어올리면서 엄청난 바닥 매수 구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월달 히든 종목 1차 히든 종목이었던 플레이디와 동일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에서 여러분 수급을 확인해 보면요. 외국인들의 연속 매수가 무려 12일 동안 연속되고 있다는 점, 거기다가 최근에 이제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시작했다는 점, 이게 뭐예요? 항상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이 가장 중요한 수급이다 라고 매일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개인이 털릴 만큼 털린 이 종목, 언제 터질지 모르는 최소 이 종목 15% 30% 정도 수익권 기대하고 있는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방을 초대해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히든 종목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종목 여러분들 같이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매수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이 종목 차곡차곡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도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 본업 있으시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는데 또 생계도 지키셔야 되는데 이런 종목들 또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본업하는 저한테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뭐 일확천금, 인생 역전 이런 여러분들 허황된 꿈 절대 버리시길 바라겠고요. 저와 함께 조금 조금씩 제대로 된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 이런 종목 잡아가시면서 계좌 회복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종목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제 번호가 여기 있습니다. 제 번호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종목만 띡 당겨주는 게 아니라 매수매도 타점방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이유와 타점들 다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안심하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 우리 6월달 추천 종목 수익률만 해도 여러분들 100%가 넘어갔습니다. 전 투명하게 여러분들 손실 구간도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내놓으라는 사람도 많지만 그냥 유튜버직 이런 사람들이 자격증 있는 전문가는 아니라는 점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요즘 같은 힘든 세상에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시면서 저와 이 주식시장 오랫동안 살아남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